아크와리가 경기장에 가까워옵니다. 홈코스를 완주한 마지막 선수입니다. 그의 내면의 목소리가 계속 달리라고 했기 때문에 그는 달리고 있습니다.
강선우에게 표를 주려고 기다리고 있다. 그러니 와라. 네, 그래서 왔습니다. 저는 그 한 명을 만나러 갈 것입니다. 그 한 표를 만나러 갈 것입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기억해 주십시오. 강선우입니다.
당신의 한 표를 만나러 왔습니다. 기본사회 복지 전문가 기호 2번 강선우 후보입니다.
가나다 순으로 하면은 강선우가 첫 번째인데 기사에는 등수로 나오니까 맨날 꼴찌입니다. 그래도 좋습니다. 저 8위 강선우 누구만큼 안정권입니까? 우리 이재명 대표님만큼 안정권입니다. 긍정의 아이콘 최고위원 후보 기호 2번입니다. 강선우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께 힘차게 인사 올립니다. 영상에서 보신 마라토너는 1968년 멕시코 올림픽에 참가한 탄자니아 존 스티븐 아크와리라는 선수입니다. 이 선수는 생전 처음 해발 2000m라는 곳에서 마라톤을 해봅니다. 경기 초반에 위치 싸움을 하다가 아주 심하게 다칩니다.
아크와리는 본인이 꼴찌를 하지 않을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달립니다. 57명 중 57등으로 결승선을 들어옵니다. 그리고 말합니다. 내 고국 탄자니아에서 이곳 멕시코 시티까지 보내줄 때는 출발선에 서라고 보내준 것이 아니다. 결승선까지 가라고 나를 이곳까지 보내줬다. 저 강선우가 뛰었던 제1회 민주당 전당원대회가 그랬습니다. 저는 출발선에 서려고 도전하지 않았습니다. 결승선까지 오려고 도전했고 오늘 여기 이렇게 왔습니다. 최종 순위가 발표되고 기사의 맨 끝에 다시 이름을 올려도 됩니다. 저는 툭툭 털고 일어날 것이고 진짜 민생을 위한 레이스에 다시 쓸 것이고 그리고 다시 결승선까지 완주할 것입니다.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, 저 강선우와 함께 완주하실 준비 되셨습니까? 내 삶이 얼마나 달라집니까? 이 질문에 우리 민주당은 답해야 합니다. 구직 경쟁에서 탈락한 30대가 내 남루한 삶은 괜찮아질까? 부모님 모시고 아이 키우는 50대가 나에게 노후란 있는 것입니까? 하루 종일 폐지를 모아서 한 리어카 가득 채우고 3,000원을 받는 어르신께서 저는 병원을 갈 수 있습니까? 라고 묻습니다. 그 답을 쓰는 일이 우리 민주당의 길이고 우리 민주당의 땅을 만드는 일입니다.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. 결국은 이거 하나 해보고 싶어서, 이거 하나 책임지고 싶어서 최고위원회에 도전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 당원 동지들께서 저 강선우에게 주신 한 표는 8월 18일에 죽는 사표가 아닙니다. 8월 18일 이후에 여러분께서 제게 주신 한 표는 10,000표가 될 것이고 10만 표가 될 것이고 1000만 표가 될 것입니다. 당원 동지 여러분, 저 강선우와 함께 손을 잡고 이제 진짜로 달릴 준비 되셨습니까?
마음껏 사랑하고 원 없이 사랑받은 시간이었습니다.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 후보를 지지하실까? 스스로를 찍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하는 정치인에게 마음을 주실까? 주셨습니다. 제가 비워내는 만큼, 아니 그보다 더 뜨거운 사랑으로, 뜨거운 응원으로 동지 여러분께서 저 강선우를 가득가득 채워주셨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강선우가 최고위원이 되면 기적이다. 누구나 기적을 꿈꿉니다. 저도 기적을 꿈꿨습니다. 그러나 제가 꿈꿨던 기적은 제가 최고위원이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저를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그 한 명, 마지막 그 한 표가 있다면 끝까지 달리는 것이 기적이었고, 오늘 저는 그 기적을 이뤄냈습니다. 강선우가 포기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저 강선우를 포기하지 않아서 강선우의 진심과 당원 동지 여러분의 소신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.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이 기적을 이어갈 것입니다. 기억해 주십시오. 지켜봐 주십시오. 강선우입니다.